여기가 고깃집이라서 잘 들릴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다 끝나고 숙소 근처 어, 고깃집에 와서 못 먹은 저녁 먹으면서 네, 라이브 켰는데 어떻게 소리는 다 잘 들리시나요? 소리 잘 들리시, 들리세요? <laughs> Hi. 아, 아, 잘 들려요? 아, 네, 오늘 <coughs> 언더 나인틴이 끝이 나서 네, 뒤풀이 겸 고깃집에 왔어요. 그래서 고기를 먹으면서 조금 마음을 추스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셨는데 안, 조금 안타깝게 아쉽게 떨어져서 되게 죄송, 죄송해요. 응원, 응원 많이 해주시고 진짜 기다려줘서 고맙다고 말씀도 드리고 싶었고 그냥 와준 것만으로도 감사해서 네. <laughs> 너무 오랜만이죠. 이거 오디션 본 후부터는 에스엔에스를 올리지 말아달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각, 그래서 네, 조금 에스엔에스 같은 거는 다 회사 계정이라든지 아니면 개인 계정도 다 네, 웬만하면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하셔서 그렇게 했네요. 근데 꼴이 너무 누추해서 죄송합니다. 나름 헤어 메이크업을 한 건데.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너무 고마웠어요. 오늘 한 번 한 번 다 찾아보고 싶었는데, 네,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서, 네, 어, 여러분들한테 다 말, 다, 다 못 찾고, 오늘은 조금, 네, 웬만하면 경연 때 오신 분들은 다 찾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많이 못 찾은 것 같긴 해요. 저는 괜찮아요. 근데 늘 제가 워낙 잔병치레가 많은 사람이라 <laughs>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픈 건 괜찮아요, 진짜로. 진짜로 괜찮아요. 그거는 진짜 늘 잔병치레가, 형도 그래요. 저희 형도 <laughs> 맨날 골골대가지고 형제가 다 빈약해가지고요. <laughs> 뭐 다른 궁금한 거는 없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 봤는데 그냥 감사하다는 말씀을 제일 먼저 드려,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도 먼저 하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음, 아무 말도 없고 예고도 없이 그렇게 갑자기 쥐죽은 듯이 사라져버려서, 어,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못 전할 때가 되게 죄송했어요. 근데 언더나인틴 나온다는 얘기를 이제 제가 직접 못 드리고 프로그램을 통해서 말씀 이제 보여졌으니까 그게 조금, 네. 지금, 네, 지금 저녁 먹는 중이에요. 요즘은 하는 게임이 없어요, 사실. 언더나인틴 하면서는 게임을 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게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프로그램 하면서 가장 친해진 친구 고마웠다던가. 아무래도, 어, 저는 우선 원범이라고, 예, 원범이도 참 고생 많이 했는데 저희 팀에서 도원경 때 메인 보컬을 원범이가 맡았어요. 그래서 원범, 원범이랑도 많이 친해졌고, 저는 근데 정말 원했던 거는 아닌데, 네, 퍼포먼스 팀의 막내였잖아요. 아니, 막내, 막내래. 마음은 막내지만.
네, 맏형이었잖아요. 그래서 좀 두루두루 친했던 것 같아요. 근데 친구들이 다 이제, 이제 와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뭐 술원이나 종원이 같은 경우는 저보다 많이 어려요. 네, 여섯 살 정도 어려서 저를 보면 되게 큰 형 보듯이 좀 딱딱하게 대하는 경향이 있긴 했어요. 그래서 좀 자주 풀어주려고 그랬었는데 그것도 이젠 추억이 됐네요. <laughs> 네, 오늘은 살 걱정 안 하고 많이 먹을 생각이에요. 요즘 식욕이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주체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리얼형 그거 참 리얼형. <laughs> 어떤 무대가 제일 좋았어요? 어, 리얼형도 있을 거고, 어, 도원경, 그 다음에 내꺼 하자, 그 다음에 블랙수트랑 유, 그리고 이번에 파이널이죠? 네. 뭐가 제일 괜찮았나요? 어, 저는 남이 찍어주면 잘 나오는데 이렇게 못 나오는 것 같지? 네, 안 힘들어요. 오늘은 안 힘들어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응원하러 와주셨고, 저는 이 프로그램 하면서 어, 후회 없이 정말 매 순간마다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미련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정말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고 그에 맞는 결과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반쯤, 예, 포, 포기를 하긴 했었는데, 네. 그리고 사부작 시즌 투는 건의는 드려볼게요. 근데 저도 라디오를 하고 싶은데 요즘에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저 사부작 라디오를 보이는 라디오로 할까? 보이는 라디오로 하면 어, 자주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근데 그냥, 그냥 라디오로 해버리면 또 언제 볼지 모르는 거잖아요. 아니, 솔직히 자주 볼 거예요. 저 그리고, 그리고 뭐 언더 나인틴 끝나긴 했지만 이제 시작이니까. 네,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 우리 갈 길이 더 많이 남았잖아요. 그때 무조건적으로 함께 해달라고는 안 할게요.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봐주세요. <laughs> 주디 닮았어요? 그래서 <coughs> 비하인드 썰로 풀고 싶었던 게 저 혼자 이게 프로필이 어, 프로필이 저 혼자 어 이래 저 혼자 이거였더라고요. 저는, 저는 몰랐어요. 다들, 다들 다 그런 걸 한 줄 알았는데 다들 멋지게 찍었는데 저 혼자 그래, 아, 매, 네, 매 무대마다 프로필이 나올 때 조금 양심의 가책을 느꼈어요. 막내들도 이러고 찍었는데 그걸로 많이 웃었었죠. 아까는 말씀 못 드렸지만 어, 소감을 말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었어서, 근데 정말 뭐 저를 좋아하셔서 언더 나인틴을 보셨든 아니면 다른 분을 응원하시다가 저를 잠시 뭐 스쳐가셨더라도 너무 감사드리고, 언더 나인틴 하면서 뭐 한 번쯤은 그냥 저를 봐주신 것만으로도 감사드리고요. <laughs> 앞으로의 계획은 우선 자주 볼 거예요. 어떻게 다시 본, 봤는데, 그죠? 어떻게 이거 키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는데 안 되잖아요. 빨리 빨리 찾아갈게요, 무조건. <laughs> 아니, 꼭 자주 봐요. 진짜 저, 저는 어, 제가 계속 미안하다고 말씀드리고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그냥 조금 당당하게, 네, 어, 약간, 음, 제가 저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당당할 수 있게 제가 좀 더 큰 사람이 됐으면 늘 생각을 했는데 조금, 네, 아쉽죠, 네.
<laughs> Expect your voice? 목소리를 기대하시는 거. 앞으로 함께할 시간이 더 많죠. 그럼 우리 얼마나 많이 봐야 되는데, 지긋지긋할 정도로 봐야 되는데. <laughs> 네. 어, 어떻게든 제, 저를 먼저 아시고 언더나인틴을 보셨든, 언더나인틴이 끝나고 저를 보셨든, 뭐 어떻게든 상관없이 이 방송에 들어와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또 이런 식으로 얼굴 찾아뵐 거고, 브이라이브도 자주 할 거예요. 네. 사부작투는 제가 굉장히 예전부터 몰아붙였었으니까 이번에 계기로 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래 봐, 오래오래 봐요. 아주 지긋지긋하다고 말씀하실 때까지. <laughs> Love from Spain. 어, 굉장히 멍해요, 스페인. 음, 응원해주신다는 말을 볼 때마다, 아, 제가 더 잘했어야 되는데, 아, 그 생각들이 제일 먼저 나요. 진짜 꼭 오래 봐야 돼요. 진짜 오래 볼 거예요. 진짜, 어우! 이럴 정도로 볼 거예요. 약속할게요. 진짜로. 매일매일 오십 년? 매일매일 오십 년만 하면 좋겠다, 그죠? <laughs> 진짜로. 오늘은 괜찮아 할 정도로. 아, 오늘, 내일이 있으니까 오늘은 괜찮아. 그럼 내일은 본다는 거잖아요. <laughs> 잘했어요? 회색 머리랑 빨간, 갈색 머리를 했었잖아요. 뭐가 제일 잘 어울렸어요? 인스타는 언더나인틴 하면서, 어, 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그거 빼고는 계속 올리고 싶었는데, 그래서 뭐 연예대상 비하인드, 어, 또 이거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랑 제가 새해 첫날을 합숙소에서 보냈어요. 크리스마스랑. 그래서 그때 영상이라든지 뭐 사진이라든지 그런 것도 있고요. 저는 셀카 사진 실력이 나아진 줄 알았는데 안 나아졌더라고요. 아, 제가 굉장히 당당하게 사진을 올리려고 했는데 폭탄으로요? 폭탄으로 올리면 재미없지 않을까요? 하루에 하나씩.
평생 흑발? 저도 사실 흑발이 좋아요. 염색하기 싫어요. 내 머리. 데뷔. 참 머네요. <laughs> 진짜. 오늘은 되도록이면 오래 하고 싶어요. 아쉽기도 하고 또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이지만 어떻게 보면 시작인 거니까. 어, 죄송합니다. 영어인 줄 알았는데 영어는 아니고 England love you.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태국 사람, 태국 사람 말씀하셔서 그런데 민이가 오늘 왔어요. 오늘 왔는데 어, 민이 웃는 것만 보면 계속 웃음이 나요. 계속 스마일 보이라서 정말 웃는 것만 봐도 제가 이렇게 개시시 웃게 돼요. 민이 같은 경우는. 아유, 민이 내꺼 하자 때 어, 너무 못 챙겨준 것 같아서 그게 좀 미안하죠, 민이한테. <clears throat> 빨간 옷 잘 어울려요. 태국말은 땅사띠, 집중해라는 거였던 것 같아요. 짬이 기억해 이런 거. 예, 땅사띠가 정신 차려. 아마 그럴 거예요. 왜냐면 통역사가 오셨었는데 그 말을 저희, 저, 우리가 기억했다가 나중에 민희한테 해줘야 된다. 그, 그래서 계속 그 말은 기억해놨었어요. <laughs> Please still update. 늘 자주 올릴게요. 말레이시아 출신의 사람. 감사합니다. <laughs> Can you sing for us? 아, 아 이번에 마법같아를 아예 마법같아 너의 주문이. 아, 그, 저는 이 노래 봐, 처음 들었을 때 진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어, 맞다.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예, 이번에 원더나인 우리 아홉 명 친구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많이 많이 웃어요. 많이 많이 웃게 돼요. 채팅창을 보게 되면. 얼마나 많이 해주시는지 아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계속 시, 시간을 연장시키고 싶은데 말 좀처럼 안 되네요. 그래도 이제 자주자주 인사드리기로 약속했으니까 진짜로 진짜로 그래서 당당하게 당당하게 꼭 인사드리겠습니다. 시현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